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기 위해 사용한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돌멩이와 물매. 요한계시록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날짜는 언제인가요? 알 수 없음. 안디옥 교회는 신약 성경 어디에 언급되나요? 사도행전. 엘리사의 선지생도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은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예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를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원죄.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새로 지어주신 이름인 베드로 즉 게바는 무슨 뜻인가요? 반석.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신 질문은 무엇인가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다윗이 밧세바와 결혼한 후 낳은 아들은? 솔로몬. 바울의 동역자로서 바울이 아들로 여기며 사랑하고 신뢰한 사람의 이름은? 디모데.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길이라고 부른 복음서 이름은? 요한복음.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바친 것은 무엇인가요? 십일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군병은 예수님의 옆구리를 어떻게 했나요? 창으로 찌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가 갈라져 건넌 사건을 지휘한 지도자는 누구인가요? 모세. 에스겔이 활동한 장소는 어디인가요? 바벨론 강가. 미리암이 저주를 받아 생긴 병은 무엇인가요? 문둥병. 출애굽기에서 만나를 모을 수 있는 기간은? 육 일간. 예수님의 탄생 시기에 동방에서 온 자들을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동방 박사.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은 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시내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무엇으로 비유하셨나요? 회칠한 무덤. 사사기에서 기드온은 삼백 명의 용사들로 어느 민족을 물리쳤나요? 미디안 족속.